재능교육은 어린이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는 재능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올바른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시낭송과 관련한 교육문화 행사에 독보적인 활동을 전개해오고 있습니다. 재능교육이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시작한 전국 시낭송 경연대회는 온 국민이 시낭송을 통해 맑고 고운 심성을 키울 수 있도록 시낭송을 전국에 확산시키기 위해 마련된 대표적인 시낭송 행사입니다. 전국 어린이와 어머니 시낭송 대회라는 명칭으로 제일 회 대회가 서울에서 제주까지 전국에서 초등학생과 어머니가 참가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되어 시를 암송하는 경연을 펼쳤습니다. 이후 해마다 대회의 참가 규모와 권위를 높이면서 이천오 년 제십오 회부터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이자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진 대회에 걸맞게 전 국민의 관심과 참여에 부응하기 위해 명칭을 전국 시낭송 경연대회로 변경하였습니다. 올해도 전국 열여섯 개 시도에서 지역 예선 대회에 참가하여 본선 진출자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전국 시낭송 경연대회는 초등학생부터 대학생 및 성인까지 참여하는 범국민 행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국 시낭송 경연대회에서는 본선대회의 동상 이상 수상자에게 한국시인협회가 인증하는 시낭송가 증서가 주어지고 여기서 배출된 시낭송가들이 중심이 되어 재능 시낭송협회가 설립되었습니다. 재능 시낭송협회는 서울의 중앙회를 비롯하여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울산, 강원, 충북, 경북, 경남, 전북, 전남, 제주 등 전국 열두 개 시도에 지회를 두고 전국 각지에서 활발한 시낭송 보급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재능 시낭송협회가 매년 개최하는 정기 시낭송 공연에서는 시낭송을 다양한 형식으로 표현하여 시낭송의 신선한 감동을 관객들에게 전해줌으로써 시낭송 보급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청마 유치환 시인의 탄생 백 주년을 맞이하여 네가 이 길을 들어 높이 퍼득이게 할 것이냐라는 공연을, 이천구 년에는 정지용 시인의 시낭송 공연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야를 펼쳤으며 이천십 년에는 서정주 시인의 십 주기를 맞이하여 국화 옆에서 공연을 펼쳐 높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재능교육은 매월 마지막 주 목요일에 목요 시낭송회를 개최합니다. 서울을 비롯한 전국 재능시낭송협회 지회에서 전국적으로 개최하며 시인들의 시낭송과 더불어 일반 시민 누구나 자유스럽게 참여하여 시를 낭송할 수 있는 열린 마당입니다.
재능교육은 또한 전국 초중고 문예 담당 교사를 대상으로 학교에서 시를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라는 주제의 시교육 강습회도 개최했습니다. 이 강습회는 시 암송을 통한 시교육의 중요성을 전파하는 자리였으며 이백여 명의 교사들이 참석하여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외에 시낭송 교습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전문 시낭송 교육과정인 재능 시낭송 아카데미가 전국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매년 여름 시즌에는 재능 시낭송 여름학교와 어린이 시낭송 학교가 문을 엽니다. 어린이 시낭송 학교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재능 시낭송 아카데미와 재능 시낭송 여름학교는 성인을 대상으로 여러 유명 시인들과 특별 강사를 초청하여 시낭송의 이론과 실제를 강의하고 실습도 진행합니다. 아울러 참다운 시낭송법을 널리 전파하기 위해 명예시인, 명예배우의 시낭송 교실 등 시낭송 이론서를 발간하였으며 시낭송가들의 한국 낭송 명시집, 전국 시낭송 경연대회 수상학생 낭송 시집 등 시낭송 씨디도 제작하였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청마 유치한 시인의 명시 열일곱 편을 담은 시낭송 씨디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를 제작 발매하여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재능교육이 이렇게 다양하게 펼쳐온 시낭송 운동을 집대성한 것이 시인 만세입니다. 이천팔 년 시의 날인 십일월 일일에 현대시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하여 케이비에스와 공동주최로 국립극장에서 시인 만세를 개최하였습니다. 당일 행사에서 현존 시인과 작고 시인의 대표 시낭송을 비롯하여 전국 시낭송 경연 본선대회도 함께 진행되어 천여 명이 넘는 관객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재능교육의 시낭송 보급활동에 대한 공로로 한국시인협회는 이천팔 년 박성훈 재능그룹 회장을 명예시인으로 추대하였으며 이를 계기로 더욱 활발한 시낭송 보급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님은 묵같이 갔다 갔는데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날 어쩌란 말이냐.
시낭송과 함께해온 이십일 년, 시낭송 운동을 국민교육의 하나로 전개하고 재능교육은 앞으로도 시낭송을 즐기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